내가 선택한 호핑 투어는 산티아고. 산티아고입니다. 산티아고. 오늘 산티아고 어떤지 한번 보고 이야기해 주시죠. 왜, 왜 안 들어가고 선생님 앞에 있어? 아, 차가! 자, 두 번째 섬으로 갑니다. 두 번째 섬으로 출발. 여기는 호문섬, 호문섬입니다. 호문섬.
네, 지금 아, 두 번째 것 갑니다. 한 번 더 스노클링 해요.
검정 화면 보고서
십 분 되면 얘가 블랙 화면. 봐봐, 여기 끝이야. 없어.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 forever. We'll never have regrets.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자, 나트랑의 밤이 또 시작됐습니다. 나트랑의 밤. 어제 먹으러 가려고 했던 썸땅집 근처인데 거긴 문 닫았으면 없고 그 근처에 반새우집, 반새우 맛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반새우 맛집을 한번 가볼게요. 길 찾기가 힘들어요. 애매해. 근데 우리가 가려는 곳이 저기 앞에 바로 있습니다. 어, 여기야.
돌아가? 어, 더웠대. 어.
바람은 순환대로 되니까. 찍어 먹으면 돼, 괜찮아. 상관없어, 그 정도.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찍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잘한다, 여기. 엄청 바삭하네.
뭔가 확실히 더, 확실히 그 맛이 좀 더 진득한 맛인데?
응.
음.
엄청 바삭한데?
다른 데는 또 반새우 안쪽 면도 정말 얇게 펴가지고 좀 안쪽까지 바삭바삭하게 먹게 해놓은 게 반새우긴 한데, 얘는 안쪽이 좀 물렁물렁하면서 좀 더 식감이 좀 더 바삭이랑 왔다 갔다 하니까 재밌는 맛? 그렇다 막 밀가루 덜 익은 그런 느낌도 아니고 계란이랑.
응. 맛있는데?
Oh, this is good night. Oh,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yeah, yeah, yeah.
아,
Yeah, yeah, yeah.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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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
반새우를 스테이크 썰듯이.
근데 내가 읽을 수는 없으니까.
Million.
응. 보면 아는데 읽을 수는.
어, so, 아, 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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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칠리.
응, 칠리.
더 시켜 먹어야 하는 건가?
그니까.
맛있긴 한데
응. 너 스타일 아니야?
아니?
바삭바삭하지 않아서.
아니 더 먹, 먹으면 더, 더 먹을 수 있는데 일단 여기서만 배를 채우지 않기 위해.
음, 그래.
음.
너 먹어. 아, 매워. 아, 매워. 아, 매워.
많이 줘가지고 어, 남길 수도 있죠.
아.
리뷰.
아,
음, 좋았다. 어, 다 먹은 접시는 서비스로 바나나까지. 오늘 이 차, 삼 차 한번 달려봅시다. 요 음식점은 냄농, 냄농 음식집. 냄농이 맛있는 데래 가지고. 아이고야, 자리가 없네.
자리가 없네.
예, 만석. 어.
한국에서는 진짜 생각도 안 하는데.
여기가 일 층만 있었는데 이 층까지 있고 이 층은 처음 봤어요. 근데 이 층 view가 이래. 어, 일 층이 만석이다 보니까 뭐 view가 좋다 그건 없는데, 어, 그 바람이 선풍기 안 쐬도 시원한 정도? 어, 좋네요. 어, special로 시켜가지고 일단 나오는 거 보고 먹겠습니다.
너 바람 와?
왔어, 왔어, 왔어. 어, 와.
와. 소스? 이건 소스?
Noodle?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I know, I know.
아니.
Thank you. 자, 양 봐봐, 양. 요게 오천 원, 육, 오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 정도. 와. 싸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도 돼.
자, 한번 돌돌 말아서.
응? 자, 원래 쌈에 어, 얘는 살짝 다르네. 더 얇네. 다른 데보다 두께가.
그래? 이거 이렇게 큰 거 하나 다 싸먹는 거 맞나?
응, 돌돌 싸서 그냥 말아가지고 취향에 맞춰서 기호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이 하나 넣어주고 스프링 롤 식감 살려주기 넣어주고, 자, 양파랑 당근, 자, 맹고. 이럴, 이럴 때 과일 먹는 거지, 이럴 때. 자, 고추, 자, 쌀국수면 소스를 살짝만 찍고, 자, 열심히 정성껏 말아줍니다. 정성껏 말아준 다음에 일단 소스를 살짝만 다시 찍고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어? 이거야?
스프링 롤 꼭 드셔야 돼요. 넣어야 돼. 찍어 먹는 건 많다고 얘기는 해야 하는데 그거 아니면 일하시는 분이 어떻게 보면 색깔은 누, 호박죽? 누룽지?
호박죽 같지 않아?
근데 자세히 보게 되면 쌀 으깨가지고 으깨가지고 만든 소스더라고요. 지금 보게 되면.
저기 접시에다 피시 소스 해서 먹는 거 같아.
아, 없어.
여기 접시 있어? 없지? 내 가져올게.
자, 일반적인 칠리 소스에다가 섞어서 매콤하게 매콤하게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음! 숨만 쉬면 콧속으로 아, 고수 냄새가 들어오네요.
You like this? You like this?